준비했습니다. 무박 이 일로 떠나는 기차 여행 함께 가보시죠.
낭만과 추억을 싣고 달리는 기차. 서울 청량리에서 태백까지 무박 이 일로 펼쳐지는 겨울여행. 브이트레인 별밤 열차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이 여행은 청량리역에서 시작하는데요. 가족들과 또 친구들과 무궁화호를 타고 천천히 여행의 낭만을 즐길 수 있습니다. 기차는 막히지 않고 정해진 시간에 도착하는 장점 외에도 마주보고 앉을 수 있어 다소 지루할 수 있는 시간을 좋은 추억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
자동차는 가족끼리 같이 놀 수 없는데 기차는 어, 다 가족끼리 같이 모여서 놀 수 있어요. 그래서 좋아요.
차를 끌고 가면 또 피로가 쌓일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근데 기차로 가면 아무래도 그런 부분은 같이 가족들과 즐길 수 있어서 좋아요.
의자가 돌아가면서 친구들과 마주보며 대화할 수 있다는 것에 좀 즐거운 면이 있고 추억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기차 특유의 편안함이 삶의 무게를 줄여주기도 합니다.
스트레스도 확 풀리고 일하는 음, 집에서 일하던 게 이제 벗어나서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집에 가서 다시 이제 새로운 어, 일을 하면은 더 어, 활력이 넘치고 좋을 것 같아요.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사이 어느덧 종착역인 제천에 도착했습니다. 들뜬 마음을 가득 안고 이들이 향한 곳은 다름 아닌 버스, 다음 목적지인 태백으로 가기 위해서입니다.
태백 당골광장으로 이동할 텐데요. 태백산을 등반하실 분들은 아이젠이 꼭 필요하세요. 조각 작품들도 있고요. 눈썰매도 타, 타고 동심으로 좀 돌아가 보시고 태백의 눈꽃 축제를 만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청량리역에서 출발한 지 네 시간 만에 도착한 태백. 이곳은 이미 겨울 태백산의 절경을 구경하기 위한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었는데요. 강원도와 경상북도의 사이에 위치한 태백산은 해발 천오백육십칠 미터로 사시사철 각기 다른 매력을 뽐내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명산입니다. 그 중에서도 눈이 내린 겨울이면 산세가 유독 아름다워 전국의 등산가들의 발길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너무 감탄이 너무 멋있고요. 네. 아주 산행 너무 잘했습니다. 네. 저 여기 태어나서 태백산 처음 왔거든요. 네. 근데 너무 잘 구경 잘하고 설경도 좋고 네. 눈꽃도 너무 예쁘고 아주 잘했습니다. 너무 멋져요.
스트레스 해소고 지나온 세월들을 갖다가 해안을 한번 확 둘러보는 이런 계기도 되고 눈 설경은 아주 멋있습니다.
태백산의 설경과 함께 이곳엔 또 다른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침 지난 십칠 일부터 시작한 태백 눈축제인데요. 거대한 눈 조각상에서부터 눈썰매까지 겨울여행의 정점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 아이들을 동심을 자극할 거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이게 망설였는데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나라에서 유일무이하게 너무 멋있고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너무 이걸 보는 게 너무 고마워요.
태백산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덧 밤이 찾아왔습니다. 이제 이곳을 떠날 때가 돼가지만 태백의 여운은 깊게 남았습니다.
태백산 와서 공기도 많이 좋고 볼거리도 많아서 재밌었어요.
그 주목나무 군락에서 사진도 찍고 또 성취했다는 그런 기쁨도 있고 기분이 좋고.
자, 이제 우리가 태백을 떠나서 어디로 가냐면 철암역으로 갑니다. 여러분들의 예, 오늘의 오늘의 메인인 브이트레인, 예, 브이트레인 별밤 열차를 탑승하러 갑니다.
태백산에서 버스로 사십여 분 떨어진 철암역에는 이번 여행의 두 번째 코스이자 여행객들의 낭만과 추억을 만들어줄 별밤 열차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예쁘고 보통 기차보다는 그냥 세트장에 있을 법한 기차 같은데 되게 유럽풍? 그런 느낌.
막 설렐라 그러네, 소녀처럼. 맞아요. <laughs> 너무 설레고 흥분이 될 것 같아. 여기 가서 과연 어떻게 어떤 게 나올까 막 이런 상상도 되고.
겉모양부터가 남다른 브이트레인 별밤 열차는요, 백두대간 협곡을 달린다 하여 브이트레인, 그리고 넓은 창 너머로 밝은 별을 볼 수 있게 해 별밤 열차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기차 안은 별을 컨셉으로 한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꾸며져 있습니다. 이 화로에서는 고구마도 구워 먹을 수 있다고 하니 아이디어가 정말 기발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추억을 가득 만들 수 있는 색다른 이벤트들도 줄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별밤 열차는 좀 특이한 별밤 컨셉이어서 약간 마술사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여행자들의 기대와 낭만을 가득 실은 별밤 열차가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작은 간이역에 도착했는데요. 바로 도심에서 보기 힘든 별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입니다.
저기가 오리온 자리고요.
비록 화면에는 다 담을 수 없었지만 밤하늘을 가득 채운 별들의 향연이 이어졌습니다.
별을 이렇게 본다는 게 정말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어, 아무래도 도시 생활하다 보면 별 보기가 힘든데 정말 뭐 아이들한테도 좋은 추억이 됐던 것 같고 되게 낭만적이고요. 어, 좀 기억에 남는 여행이 될 것 같고.
별밤 열차라고 그저 별만 보고 끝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여행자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이들의 사연을 음악과 같이 들려주는 별밤 기차만의 음악 라디오 시간입니다.
사연을 냈는데 지금까지 같이 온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하고 신청곡을 했는데 좀 재미를 위해서 신청곡을 반전 있게 했습니다.
이렇게 가족과 함께 특별한 기차 여행을 하게 되어 너무 행복합니다. 이 여행을 계획한 것은 아빠의 생일을 맞이해서입니다. 생일 축하하고 우리 가족 모두 아빠인 당신을 사랑합니다. 네, 모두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네, 생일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이런 기분이 처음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또 이렇게 또, 또 하고 싶은 말을 또 남기니까 또 남겨서 또 뭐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한테 더 들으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별과 음악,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더 소중한 공간, 별밤 열차가 추억을 싣고 달립니다.
생각보다 너무너무 환상적이었고요. 아, 별이 정말 밝고 달도 밝고 마음도 아주 따뜻해지고 편안해지는 그런 밤이었습니다.
아, 정말 뜻하지 않게 보물을 얻어간 것 같고요. 예, 이제처럼 올 한 해 우리 가족 많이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기차에서 시작해 기차로 끝나는 특별한 여행. 태백산의 아름다운 설경과 함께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별밤 열차까지. 이번 겨울 기차 여행으로 추억과 낭만을 느껴보시는 거 어떨까요?